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가운데 이런 섹터, 테마 중에서 제일 기대되는 세 가지를 뽑으라면 저는 밈코인, AI, 웹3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테마 중에서도 밈코인은 코인 시장이 뜨거워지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고 지금도 그러고 있죠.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박 밈코인 찾는 방법에서 한층 심화된 내용을 알려드리면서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이 따라할 수 있는 기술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으로 찾아낸 밈코인 하나도 공유드릴 테니까요. 자, 집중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시청자분들의 좋아요 이거 하나만 보고 열심히 영상 만드니까요. 구독은 안 누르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좋아요 한 번씩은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누가 뭐라 해도 밈코인의 매력은 아주 소액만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코인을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도 알고 있는 도지코인은 바닥 대비 20만 프로가 올랐었고, 도지코인을 뒤이은 시바이누 코인은 4천만 프로가 올랐었죠. 시바이누 코인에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로또 사듯이 10,000원만 넣어놨다고 하더라도 40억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많이들 보셨겠지만 단돈 400만원 투자했는데 1조 원 자산가가 된 투자자도 있었고 900만원 투자에 100억 자산가가 된 뉴욕 형제도 있었다는 거죠. 이런 밈코인들의 소액만 투자하더라도 돌아오는 기대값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요즘 젊은 세대들이 더더욱 밈코인에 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박 날 수 있는 밈코인 찾는 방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최근에 10만 프로 빔을 쏘아 올린 트럼프 코인은 아직도 힘이 엄청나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실제 데이터를 통해 확률적으로 대박이 날 수 있는 밈코인, 다시 말해 트럼프 코인처럼 폭등빔을 쏘아 올릴 밈코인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먼저 네이버나 구글에 코인 마켓캡 검색하시고 들어가시면 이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상단 우측 화면에 English 이거 클릭하고 한국어로 바꾸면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측에 검색하고 싶은 코인을 입력하고 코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실 텐데요. 여기서 좌측에 계약에 나와 있는 주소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코인별로 화면이 다르게 나오는데 편의를 위해 이더스캔 사이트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Analytics 클릭하시고 이 화면에서 트랜스퍼 카운트만 나올 수 있도록 다른 데이터들을 일단 안 보이게 만듭니다. 그러면 이런 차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데이터는 트럼프 코인을 가지고 있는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이 얼마나 늘어나고 있고 줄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보기 편하게 트럼프 코인 가격 차트와 함께 보면 트랜스퍼 수치가 눈에 띄게 늘어난 첫날이 작년 10월 30일이었습니다. 이후에 11월 22일에 수치가 한 차례 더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가격 차트를 보면 첫 번째로 늘어났을 때 가격 변동이 시작되었고 두 번째로 늘어났을 때 새로운 시세를 강력하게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수치가 상당히 중요한데 1월 6일에 수치값이 크게 증가했고 이틀 뒤에 수치가 2배가량 늘어나게 됐다는 겁니다. 결국 이 수치값이 터지고 나서 단 2개월 만에 10만 프로 빔을 쏘아 올린 것이죠. 여기서 이 트랜스퍼 수치가 늘어날 때 시세가 터지는 건 알겠어. 그런데 왜 중요한 거야? 라는 궁금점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이 방법이 모든 밈코인에 먹히는 건 아닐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코인이 이럽니다. 쉽게 설명드려보면요. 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고래들이 매도하려면 코인을 특정 거래소로 이동시켜야 하고 한 지갑에서만 가지고 있으면 저처럼 열심히 분석하는 사람들한테 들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을 여러 지갑으로 분산시키고 자기들 지갑에서만 코인을 이동시키게 되는데 이걸 속칭 통정거래라 부르죠. 통정거래를 통해서 가격은 무차별적으로 올리는데 코인을 진짜로 매수한 투자자는 손에 꼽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원하는 가격까지 올라오면 그때부터 매도하기 시작한다는 것이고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은 트랜스퍼 수치가 급격히 증가할 때에는 매도해서 수익을 챙겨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 수치의 고점이 높아지면 더 큰 빔을 쏘아 올리게 되는데 트럼프 코인이 괜히 10만 프로가 오른 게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트럼프 코인의 예시를 보여드렸는데 최근에 상승했던 밈코인들도 봐볼까요? 일주일 동안 1400%가량 상승한 AI 밈코인. 지난 3월 6일에 트랜스퍼 수치가 한 차례 증가했고 다음날 이 고점이 갱신되면서 1400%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100만원 넣어놨으면 단 4일 만에 1400만원이 되었을 것이고요. 다음으로 킹코인을 보면 일주일 동안 900% 정도 상승한 코인인데요. 작년 5월에 수치값이 크게 증가하고 바닥을 기다가 3월 6일에 바닥을 탈출하는 모습을 보였었고 다음날 이 고점이 갱신되면서 900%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수치값도 조정을 보이고 다시 한번 고점이 갱신되면 이 코인도 2000% 이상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베이비 봉크 코인입니다. 마찬가지로 3월 4일에 이 수치값의 고점이 갱신되었고 그 뒤로 좋은 흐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 데이터가 100% 맹신해야 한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2000개가 넘는 밈코인 중에서 이런 데이터가 쌓인 밈코인을 잡는다면 대박 터질 밈코인을 잡을 확률이 2배, 4배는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이죠. 로또 맞을 확률이 800만 분의 1인데 2000개가 넘는 밈코인 중에서 이렇게 트랜스퍼 수치가 높아지고 아직 가격 상승이 제대로 나오지 않은 코인은 300에서 400개 정도 될 겁니다. 결국 로또 맞을 확률 800만 분의 1보다 확실하게 확률이 높은 싸움이 될 겁니다. 이런 데이터가 나온 코인 중에서 더 심도 있게 분석해서 소액만 투자하더라도 10만 프로 상승한 트럼프 코인처럼 대박 밈코인 하나 정도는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이 방법을 통해서 아직 덜 오른 밈코인이 어떤 게 있나 분석 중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찾은 코인 중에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조건을 적용해서 보면 엘모라는 코인이 나오더라고요. 토큰 스니퍼 점수도 70점에 트랜스퍼 수치가 한 차례 늘어나기 시작했고 시가총액도 상당히 낮긴 한데 아직 거래 대금이 2억을 못 넘겼으니 2억 정도 넘기면 그때부터 소액이라도 담아볼 만할 것 같습니다. 다만 대형 거래소 중 하나인 MEXC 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긴 한데요. 막 트럼프 코인처럼 1만 프로, 10만 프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생각은 들지만 묵혀두시다가 트랜스퍼 수치가 커지면 그때 매도한다는 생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세밀한 분석을 통해서 이런 코인들 일주일에 2개에서 3개 정도 선별해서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밈코인들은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정말 큰 돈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1만 프로, 10만 프로 상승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만큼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면 소액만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패하더라도 소액 잃는 거겠지만 반대로 성공하면 400만 원으로 1조 자산가가 된 투자자처럼 어마어마한 돈을 만질 수가 있겠죠. 그만큼 밈코인을 투자했을 때 돌아오는 값은 무한대에 가깝다는 것이고 이런 트렌드가 내년까지 이어지진 않을 것이기 때문에 코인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를 때 이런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 시청자분들 토요일 밤 9시 정도 되면 로또 당첨됐나 확인하실 텐데 이제 로또 그만 구매하시고 부담되지 않는 정도만큼의 소액으로 밈코인을 구매하시라는 겁니다. 제가 장담컨대 손해보실 일은 없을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매주 2개에서 3개 정도 선별해서 알려드릴 건데 알려드린 조건에 맞는 코인들로만 알려드릴 테니 꾸준하게 제 영상 챙겨보시면서 알아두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열심히 분석하는 값은 구독과 좋아요로 받을 테니까요. 구독은 안 눌러주시더라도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코인을 사고 파는 방법과 어떤 거래소를 이용하면 되는지 자료를 만들어서 링크를 통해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서 더보기 버튼 클릭하신 다음 원하시는 링크 클릭하셔서 내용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이런 자료들 준다고 해서 자료 달라고 했는데 답장도 못 받으셨을 겁니다. 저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아예 넣어놨으니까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만 제가 열심히 분석하고 자료 정리해서 만든 자료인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려야 저도 보람차겠죠. 그래서 이 자료를 보기 위해서는 비밀번호 6자리를 눌러야 보실 수가 있는데 영상에 나와 있는 대로 원하시는 자료에 맞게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장되지 않은 밈코인 구매 방법은 비밀 1, 거래소별로 상장된 밈코인 구매 방법은 비밀 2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자료 모두 확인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비밀 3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자료 확인할 수 있는 비밀번호 6자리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열심히 만든 자료니까 확인하셔서 코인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요는 아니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혹시라도 영상 확인하기 귀찮거나 일하느라 분석할 시간이 부족한 분들이 계시면 지금 영상에 보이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 이 번호로 무한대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에서 공유해드리는 코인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다른 사람보다 더 낮게 잡아서 더 큰 수익 내실 분들은 언제든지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메시지 남긴 핸드폰 번호 뒷 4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더 빨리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명, 거래소, 매수 매도 타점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실 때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노파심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밈코인에는 많은 돈이 아니라 정말 소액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매수하기 좋은 코인들 잘 선별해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